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사울 왕이 실수를 저지릅니다. 우리 어제 본문 말씀을 보고 또 오늘도 여러분들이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일부 좋은 것들을 남기는 실수를 범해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무엘이 이 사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사실 사무엘이 지금 이 사울 왕에게 책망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우리 결과적으로 이제 폐위시킨다라는 그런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그것이 굉장히 마음에 아팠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35절 말씀에 보면 그리고 나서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너무 슬퍼했다는 거예요. 사울 때문에. 사울이 저렇게 불순종한 것 때문에. 왜 그랬느냐? 오늘 본문 말씀 앞에 부분에 보면 16절, 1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이, 그러니까 사울에게 전하는 거죠. 사무엘이 당신이 겸손할 때에, 그죠? 스스로가 작게 여길 때에 당신의 머리 위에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으셨다. 그래서 당신이 그렇게 겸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coughs> 하고 그 순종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백성들을 잘 다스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그 겸손한 마음들, 순종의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삼으셨다. 그런데 지금 어떠냐? 여러 번의 테스트가 있었지만 오늘 같은 지금 이 상황의 테스트도 지금 통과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청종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것을 불순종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말씀에 사울은 계속적으로 변명을 해요. 백성들이 좋은 것을 남겼다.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들을 죽이지 않았다. 가축들을 죽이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 변명이죠. 하나님이 무섭습니까? 백성이 무섭습니까? 오늘 말씀 뒤에도 나와요. 사무엘이 24절 말씀에 보면 내가 범죄하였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했다라는 거예요. 핑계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보면 하나님보다 백성을 더 두려워했다라는 것이 말이 안 되죠. 자기는 지금 백성 위에 군림하여 있는 그런 왕의 자리에 있는데 어떻게 백성을 두려워하겠어요? 자기가 뭐 민주주의에 있는 대통령도 아니고 정치인도 아닌데. 하나님보다 백성들 두려워했다라는 말도 거짓말이고 설사 그것이 진짜라고 하더라도 그것도 역시 죄라는 거죠. 하나님보다 두려워할 자가 누가 있어요? 하나님밖에 없지. 근데 이 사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불순종의 모습에 대해서 사무엘이 어떻게 평가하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번제를 드리는 것보다 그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더 좋아하시지 않겠느냐. 그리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어떠한 종교적인 당신이 지금 어떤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했다, 하나님 앞에 제사하려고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뭐다? 순종하는 거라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종하지 않는 것이 어떠한 죄냐? 23절 말씀에 보면 이 순종하는 것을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것과 같대요. 점을 치는 죄와 같고 또 완고하게 자기 생각을 굳히고 있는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불순종하고 자기의 뜻을 따라 행동하는 것이 뭐다? 우상숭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에 보면 뭡니까? 첫 번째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거든요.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게 가장 큰 계명인데 네가 겸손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여서 불순종했다. 그러면 그건 우상 숭배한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건 엄청나게 큰 죄라는 거죠. 사람들이 왜 불순종합니까? 사울이 왜 불순종했어요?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나은 거예요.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우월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낮게 여겼으니 그게 나를 섬기는 것이 되고 그래서 우상숭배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사울 왕뿐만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 지금은 우리가 이성적으로 신앙적 판단을 해야 될 때가 더 많아요. 과거보다. 이때보다. 이때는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면 되거든요. 날로 먹지 말아라. 그건 안 먹으면 되고. 그죠? 언제 언제는 이렇게 해라 하면 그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은 내가 신앙적인 양심과 신앙적인 시각으로 판단을 해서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때보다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될 모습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더 안 하죠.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더 먼저예요. 내 생각이 우선이고 나의 결정이 하나님의 결정보다 더 우선이고 더 옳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계획대로 하죠. 자기 생각했던 바대로 하죠. 그래서 사사기 또 오늘 나와 있는 사무엘상에 있는 이 사울, 그들이 하는 것처럼 자기 소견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이게 뭐다? 불순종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따르지 아니하고 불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교만한 거예요. 그게 뭐예요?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나를 섬기는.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신앙적인 시각으로 자기 자신을 합리화할 때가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나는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거에 입각해서 하는 거야 라고 하는데 그 뒤편에 있는 다른 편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들은 고려하지 않아요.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하면 순종할 수 있어요. 왜? 내가 부족한 걸 아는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죠. 내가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사울 왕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네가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내가 너를 왕으로 삼았다. 네가 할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하니 내가 함께해서 나의 힘으로 네가 왕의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그때 사울은 겸손했어요. 지금은 교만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겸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요. 왜? 내가 할 수 없는데, 내가 살아갈 수 없는데 내 힘으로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다른 이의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지만이 내가 살 수 있는데 순종 안 할 수가 있냐고요. 그게 겸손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반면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만하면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보다 내가 더 옳은데, 내가 지금 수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인생의 그런 경험 속에서 내가 했던 것들이 있고 또 내가 봐왔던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뭘 어떻게 하시겠어? 그래서 내 뜻대로 내가 계획한 바대로 행동하고 말하고 일을 추진해 나가죠. 그런 불순종한 사람들한테 어떻게 불순종한 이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시죠. 그리고 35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우리가 그런 거 다 경험하고 살아요. 자녀들 양육할 때. 저거 저렇게 하면 저거 안 될 건데 계속 고집 부리면서 우리 애들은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잖아요. 생각이 있는 거지 없는 거지 잘 모르겠으나 엄마 아빠가 다 경험해보고 그렇게 해서 실패했던 경험들도 있고 하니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안 들어요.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너 그렇게 하면은 너 큰일 난다. 너 그렇게 했다가는 인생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고 다 잃어버릴 게 더 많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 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조언을 해주시는데 우리 안 들어요.
그 우리 모습이에요. 우리가 자식들 보면서 욕하고 자식들 보면서 슬퍼하는 그 마음들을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보면서 그렇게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불순종한 우리들의 모습들을 봤을 때 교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모습으로 섰으면 좋겠어요. 보다 겸손하게 낮은 자리에 섰으면 좋겠어요. 어제도 순모임하면서 얘기 나눴지만 세상에서는 우리가 두각을 나타내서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해요. 사실상. 그 사람들의 입맛에 맞춰야 되죠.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의 말씀과 대척점에 서는 그러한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때 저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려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교만하면 안 됩니다. 내가 잘났다고 내 멋대로 방방 뛰어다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대로 순종하고 그래서 그분께서 주시는 평안과 그분께서 주시는 위로, 그분께서 올려주시는 영광을 받아야지 사람들의 눈치와 사람들이 주는 명성과 이것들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또 하나님께서 후회하시게 하는 이러한 존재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사시면서 그 말씀들을 기억하고 보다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